아이스크림이랑 아이스크림 떡볶이 같이 먹으면 과연 어떨까요?
우리 무슨 실험실이야 이제? 자, 오늘은 배떡에 치킨 커리 떡볶이, 아이스크림 떡볶이.
해볼까요?
자, 국물부터 먹을 거예요.
넣어볼까? 내가 봤을 땐 까르보나라 그거 같아. 진짜 꾸덕 완전. 뭐라 해야지? 플레인 요거트?
근데 엄청 단맛도 아니고 난 오히려 너무 매운맛보다 이렇게 좀 심심한 맛.
떡은 괜찮네. 소스만 먹었을 때는 텁한 게 좀 강했거든. 근데 떡이랑 먹으니까 쫄깃한 게 이제 덥한 거랑 섞이면서 괜찮다.
밀떡이랑 쌀떡이랑 차이가 뭐예요?
밀떡은 이제 밀가루가 들어간 거고,
쌀떡은 이제 쌀이 들어간 거고요. 식감은 이제 쌀이 좀 더 쫀득쫀득하잖아요. 밀가루는.
그만 좀 잘라. 자, 이제 크림 먹어봤고 이제 치킨 커리 맛이래. 이거 치킨도 있어.
치킨 커리.
와, 우와, 내 얼굴만 해.
진짜
오, 맛있겠는데?
이런
오, 떡 보세요, 떡. 치킨 커리.
치킨 커리 떡.
난 괜찮아.
<laughs> 뭐가 괜찮네.
얘가 많이 안 매워. 물론 이게 순한 맛이긴 하고 내가 매운 걸 못 먹어가지고. 근데 맛있어.
아,
밥도둑이야 이거는.
치킨. 아, 맛있겠는데 이거?
나도 찌링. 맛있는데? 맛있지? 밥 하나.
야, 밥 너무 많이 돌렸네.
아, 연락시. 국룰이죠.
치밥?
한 입?
아니.
아, 죄송합니다. 근데 약간 느끼한 맛이 있다. 그리고 아이스크림 맛이 그냥 살짝 나는 것 같아, 그냥.
뭔가 좀,
이게 무슨 아이스크림인지 모르겠어. 바닐라?
바닐라지.
바닐라?
바닐라지.
바닐라? 이게 아까 그 뭐지? 치즈 팝콘볼? 이게 뭐라 했지? 치즈 팝콘볼 맞아요? 콘치즈 마요?
콘볼?
콘볼? 콘볼인가 뭔가 메추리알 같이 생겼는데 근데? 떡 안에 옥수수가 들어가는 느낌. 그래서 팝콘볼이구나.
콘볼이야?
아, 몰라? 옥수수볼인가? 스노우볼 보자. 눈사람 만들걸. 그래, 눈사람 만들자. 응? 짜란. 너 저,
그래서 이제 씹으면 씹을수록 팝팝 팝팝.
김치, 그치. 그래서 팝콘볼이구나.
어.
그래서 팝콘볼이야. <laughs> 팝콘볼이야, 그래서. 치밥.
그래서 김치?
김치 있어요?
카레 김치잖아.
나쁘지 않다.
그지?
그래, 김치, let's get it.
없어, 없어.
어?
없어.
왜 말했어, 그럼?
궁금해 했던 거 있잖아요.
아, 진짜 아이스크림은 어떨까?
네, 그거 뭔 말인지 알죠? 네.
떡볶이에다가. 그래서 우리가 아이스크림을 사왔습니다.
아, 아이스크림이랑 이제, 어이구. 아이스크림이랑 떡. 네, 나 찍어, 나 찍어. 아, 이거 아이스크림이랑 콜라보레이션.
진짜 뻥 안 치고 훨씬 나아.
낫다고? 재구매 의사가 있어요? 아이스크림 떡볶이 오늘 좀 어떠셨어요?
어차피 먹을 사람은 이거 내가 배떡 아이스크림 떡볶이 먹어볼 사람은 같이 먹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.
난 이 결혼 반대야. 둘이 만나지 마. 반대야.
자, 오늘의 먹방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 영상도 한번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바이.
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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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